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고 리용무 동지의 영구를 찾으시어 깊은 애도의 뜻을 표시하셨습니다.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김일성 훈장, 김정일 훈장 수훈자이며 공화국 영웅인 전 인민무력성 고문, 토지정리중앙지휘부 고문 리용무 동지의 서거에 즈음하여 1월 28일 고인의 영구를 찾으시고 깊은 애도의 뜻을 표시하셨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들인 조용원 동지, 김덕훈 동지, 박정천 동지와 당중앙위원회 비서 리일환 동지, 국방상 리영길 동지, 인민군 총정치국장 권영진 동지가 함께 참가했습니다. 추도곡이 울리는 장내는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충직한 혁명 전사이며 우리 당의 혁명 사상과 위업을 굳건히 이어나가는 데 공헌한 로 혁명가를 잃은 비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보내시는 화환이 고인의 령구 앞에 진정됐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인민군대 안에 당의 유일적 영군 체계를 철저히 세우고 주체적 군건설 사상과 노선을 관철하는 데 특출한 기여를 하였으며 우리식 사회주의 위업의 승리적 전진을 위한 성스러운 투쟁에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바친 리용무 동지를 추모하여 묵상하시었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조국과 인민에 대한 무한한 충실성과 헌신적 복무정신을 지니고 생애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 당과 국가 혁명 무력의 강화 발전을 위하여 분투해온 귀중한 혁명 동지를 잃은 비통한 마음을 안으시고 리용무 동지의 령구를 돌아보시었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고인의 유가족들에게 심심한 조의를 표시하시고 그들을 따뜻이 위로해 주시었습니다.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정령 제828호 주체111 2022년 1월 21일 라선시 라진구역에 모범교육구역 칭호를 수여함에 대하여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는 당의 교육 중시 사상을 높이 받들고 위대한 김정은 시대의 요구에 맞게 교육혁명의 불길을 세차게 일으켜 교육의 물질기술적 토대를 강화하고 후대 교육사업에서 성과를 이룩한 라선시 라진구역에 모범교육구역 칭호를 수여한다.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평양. 위대한 당의 용도 따라 우리 국가 제일주의 시대의 부흥강국의 새 시대를 펼쳐나가자.
우리 당의 새로운 사회주의 농촌건설 강령을 빛나게 실현하자. 우리 당의 사회주의 농촌건설 강령을 높이 받들고 뜻깊은 올해를 대농의 해로 빛내려는 온 나라 인민들의 열의가 날로 높아지는 속에 농업부문 열성자 회의가 평양시와 각 도들에서 진행됐습니다. 회의들에는 우리 당의 농업정책 관철에서 앞장서 나가고 있는 농업생산단위들과 농업과학연구기관들, 연관단위의 모범적인 혁신자들과 과학자들, 일꾼들이 참가했습니다. 평양시 농업부문 열성자 회의에서 보고자와 토론자들은 지난해 농업부문에서 이룩한 자랑찬 성과는 전적으로 온 한 해 농업전선의 진두에서 나아갈 길을 환히 밝혀주시고 한 해 농사 전 과정을 걸음걸음 손잡아 이끌어주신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의 탁월한 영도가 안아온 빛나는 결실이라고 말했습니다. 회의에서는 비상한 애국적 열성과 견인불발의 노력으로 당과 조국이 걸머진 무거운 짐을 조금이라도 덜기 위해서 어려운 조건에서도 알곡정산의 뜨거운 지성을 바친 애국 농민들의 서행 자료들이 소개됐습니다. 회의에서는 알곡 생산을 늘리는 데 크게 기여한 애국 농민들과 일꾼들, 과학자 기술자들에게 당 및 국가 표창이 수여됐습니다. 이어서 당의 농업혁명 방침 관철에 앞장선 농장들에 대한 시상이 진행된 후 축하 공연이 있었습니다.
황해남도 농업부문 열성자 회의를 당중앙위원회 부장 리철만 동지가 지도했습니다. 보고자와 토론자들은 나라의 농업 생산에서 큰 몫을 맡고 있는 벌방지대 농사에서부터 알곡증산의 승전고를 울려야 한다는 자각을 안고 기상기후와 토양 조건에 맞게 작물별, 품종별 특성에 따라 파종 시기를 바로 정하고 자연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농작물의 생육 단계별 시비를 과학기술적으로 진행함으로써 정보당 수확고를 높인 성과들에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과학기술이 농업발전의 주되는 동력이라는 확고한 관점 밑에 종자의 육종과 개량 사업에 품을 놓았으며 재해성 이상기후에 따르는 합리적인 과학기술 대책을 강구하여 저수확지에서도 알곡 소출을 현저히 제고한 데 대해서 그들은 말했습니다. 회의에서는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배려해 주신 트락토르가 전달되고 국가표창 수여식이 진행됐으며 앞선 농장들에 대한 시상이 있었습니다. 이어 참가자들을 위한 축하 공연이 있었습니다.
황해북도 농업부문 열성자 회의를 당중앙위원회 비서 정상학 동지가 지도했습니다. 회의에서는 농기계 작업소의 생산 토대를 정비 보강해서 이동식 벼종합 탈곡기를 비롯한 많은 농기계들을 자체로 생산하고 농산 작업의 기계화 비중을 높인 성과와 영농물자 생산 단위들과 량종 부문의 물질기술적 토대를 강화해서 알곡 증수와 보관에 기여한 자료들이 언급됐습니다. 보고자와 토론자들은 지난해 농업부문에서 이룩된 성과와 경험들은 농업 근로자들이 자기가 맡은 농장과 작업반, 분조의 포전이 당중앙 뜨락과 하나로 잇닿아 있다는 자각, 나의 포전은 내가 지켜선 고지라는 결사의 각오를 안고 혼신적으로 투쟁한 애국 충성의 열매로서 농업 생산에서 계속 혁신, 계속 전진을 담보하는 귀중한 미천으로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회의에서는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배려해 주신 뜨락도로가 전달되고 국가 표창 수여식이 진행됐으며 앞선 농장들에 대한 시상이 있었습니다. 이어서 참가자들을 위한 축하 공연이 있었습니다.
량강도 농업부문 열성자 회의에서 보고자와 토론자들은 당의 농업정책을 받들고 모든 농사일을 자기 지역의 특성에 맞게 알심있게 하여 알곡 생산에서 장성을 이룩한 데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그들은 농촌혁명의 담당자, 주인이라는 자각을 가지고 당중앙이 제시한 우리식 사회주의 농촌건설 강령의 빛나는 실현을 위한 투쟁에 일심전력함으로써 뜻깊은 올해에 또다시 협동전야마다의 자랑찬 풍작을 펼치며 우리의 힘, 우리의 지혜, 우리의 분투로서 부유하고 살기 좋고 문명한 사회주의 농촌의 미래를 앞당겨올 불같은 결의들을 피력했습니다. 회의에서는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 드리는 맹세문이 채택됐습니다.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4차 전원회의가 제시한 농업부문 앞에 나선 강영적 과업 관철을 위한 투쟁이 각지에서 힘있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인민들이 잘 먹고 잘 살도록 해주시려 한평생을 다 바쳐신 우리 수령님, 우리 장군님들이 평생 소원, 또 그 유언을 어떻게 하나 관철하는 것이 곧 전사로서의 본분을 다하는 길이라는 자각을 다시 한번 굳혔습니다. 사업 방향들이 구체화되고 구간의 일꾼들이 잡도리를 새롭게 가지고 있습니다. 농촌 기계화 사업을 대형 농기계와 중소형 농기계, 또 현대적인 농기계와 간단한 수동식 농기계를 결합시키는 방법으로 추진하기 위한 개발과 창안 사업을 지금 활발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 포종기들마다에 어려웠지 않습니까? 우리 수령님과 우리 장군님의 그 채취가, 그래서 우리 농민들이 기계를 흥겹게 일하는 모습을 우리 수령님과 장군님께 보여드리지 못한 그런 죄책감에 쌓여있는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올해 농사 문제에서도 가장 중요한 이 기계화 문제를 반드시 우리가 풀어야 했다는 그런 결의를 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가장 품이 많이 드는 공정인 모내기 작업, 그다음 벼수확 타곡 작업의 기계화를 완성하기 위한 이런 연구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이미 전에 우리가 만들었던 기계들의 실리를 따져가면서 새롭게 혁신하기 위한 이런 준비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농업연구원에서는 농업과학기술 보급 체계를 부단히 발전시켜 농업 근로자들을 지식형의 근로자로 만드는 데 적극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이번 정치국 결정서를 받아 안고 보니 올해의 의미가 더 새롭게 안겨집니다. 태양절, 광명성절, 정말 그 이름 불러만 보아도 위대한 수령님과 이제 위대한 장군님에 대한 생각이 뜨겁게 갈마듭니다. 올해 농업부문 과학기술 보급사업에서 제일 중요한 문제가 농작물 생육기부 띄우는 거하고, 두 번째는 자료기지를 이용하는 문제, 그다음에 세 번째가 지금 본격적으로 추진하는 게 먼거리 영농기술 문답 봉사활동. 기본 그라면 올해 시군 보급 역량을 강화하는 사업, 중앙으로부터 시군 협동농장들에 이르기까지 보급 체계를 완비하도록 하려고 합니다.
랑랑구역 류선암새 전문협동농장에서도 농업 근로자들 속에 선진적인 농업과학 기술을 적극 보급해서 농업 생산에서 그 운이 나타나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 수령님과 장군님 모셨던 영광의 군화를 우리 안고 삽니다. 이 영광의 우리 일터에서 농촌 진흥의 새 시대를 남먼저 펼쳐놔야 한다고 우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강농사 시대가 아닙니까? 높은 과학기술을 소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 작반, 매 농장원들이까지 선진 영농 기술을 속속들이 보급하기 위해서 과학기술 보급 계획을 세워놓고 매일같이 정상적으로 집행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과학기술보급망에서 버섯 재배에 좋다는 영양액에 대해서 이게 봤댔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현실에 도입해 봤는데 실제 생육기일이 짧아지고 버섯 수확고도 아주 높아졌습니다. 과학기술을 멀리하고 낡은 경험에 매달려서는 절대로 성과를 거둘 수 없다는 것을 명심하고 새 기술을 더 열심히 배우려고 합니다.
안악군 우협동 농장에서는 올해 농사를 잘 짓기 위한 현실적인 계획 밑에 농사 차비를 실속 있게 해나가고 있습니다.
올해 모든 포전에서 한 톤 이상 더 중수하기 위한 대책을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력을 높이는 것이 제일 중요한데 지난해는 정부당 작업 비료를 20톤씩 반출했댔습니다. 올해는 지난해보다 정부당 5톤씩 더 반출하고 있습니다. 물 부족지들의 물을 충분히 대기 위해서 수로공사를 이미 다 진행했고 모판 자대 준비도 작업반별로 완료된 상태에 있습니다.
위대한 수령님 탄생 110돌과 위대한 장군님 탄생 80돌을 빛나는 노력적 성과로 맞이할 불타는 일념이 모든 단위들에 차넘치고 있는 속에 평양 건설장비 공장에서 능률 높은 건설장비 생산이 본격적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기술 협의를 실속 있게 진행하고 기본 생산 지표들을 어김없이 수행하도록 하는 한편 보다 높은 능률을 낼 수 있는 건설장비 생산 목표를 세우고 힘찬 투쟁을 벌여 최근 새로운 설비를 생산해냈습니다. 공장에서는 그 기세를 늦춤이 없이 현재 건설장비 생산을 보다 강도 높이 전개해 나가고 있습니다. 순천지구 청년탄광연합기업소 은산탄광 건재공장에서도 세멘트 생산 성과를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올해 기업소에서는 세멘트 생산량과 구질을 동시에 높이기 위한 사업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국가원연구사들과 합심해가지고 묶음식 발파 방법을 도입함으로써 발파의 원다리를 낮췄으며 발파의 실수를 높였습니다. 그래서 원속이 보장되는 것만큼 실시간 분석을 보장하고 소성로에서 자동 물공급 체계를 실현해서 송구질을 높이는 것입니다.
청년들을 사랑하고 청년동맹 사업을 적극 떠밀어주는 것이 조선노동당의 당풍으로 되게 할 때 대한 당의 의도를 높이 받들고 평양시 안의 여러 단위들에서 청년동맹 사업에 대한 당적 지도의 본보기 단위, 전용단위 창조운동을 힘있게 벌이고 있습니다.
청년 시절을 거치지 않은 사람이 없고 또 우리 당의 청년 중시, 청년 사랑의 품속에서 흘러간 청년 시절에 대한 추억이 얼마나 뜨겁습니까? 그래서 우리 일꾼들부터가 청년들과의 사업을 자기 사업의 한 부분으로 여기고 여기에 시간과 품을 아끼지 말자, 이렇게 생각하고 떨쳐 나섰습니다.
우선 이거 동맹원들 속에 자기 일터에 대한 공지, 자기 직업에 대한 애착심부터 키워주기로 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또 군사공을 마친 청년들이 연구소에 들어오면 연역 속에서 참관부터 진행하도록 하고 이 사업을 정상적인 사업으로 밀고 나갔습니다. 또 이 계기에 천리마 시대 공로자 동지들과의 상복 모임도 자주 조직하였습니다.
연구소의 앞날을 꾸미고 나갈 청년들을 안팎으로 땅땅이 넘은 기둥감으로 키우기에 분초업당 위원들과 세법수들이 맡아 그들의 기술기능 수준과 급수를 높여주고 또 원격 교육 체계도 망라시켜 그들을 대학 졸업생 이상의 수준으로 준비시키고 있습니다. 평양시 청계획 설계를 비롯한 중요 대상 설계들에 대담하게 청년들을 인입시키고 또 단독으로 과업을 주어 여명거리 미래과학자거리 총배치들을 비롯한 수십 건의 설계를 실현하였습니다.
우리 당에서는 청년 사업에 언제나 깊은 관심을 돌리고 있고 또 청년들을 당의 척후대로 적극 내세워주고 있습니다. 우리 공장에는 60여 명의 청년 동맹원들인데 그들 모두가 공장에서 선봉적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그 진취성이 강한 우리 청년들의 열의를 더욱 북돋아주기 위해서 공장 당연에서는 그들의 사업가 생활을 늘 관심하고 제기되는 문제가 있으면 우선적으로 풀어주고 또 모든 당세포들에서 청년 동맹 사업을 적극 밀어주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도 우리 공장이 중요대상 설비 생산에서 많은 성과를 이루겠는데 그 앞장에도 우리 청년들이 서 있었습니다.
우리 동맹원들 속에서 지난 한 해만 놓고 봐도 30여 건의 기술혁신 과제들이 수행되었습니다. 이런 성과들은 공장 당위원회의 지도와 방조를 떠나서는 생각할 수 없습니다. 풀리지 않는 기술혁신 과제 수행으로 안타까워하는 동맹원들을 따뜻이 품에 안아주고 동맹원들이 친부모가 되어 결혼식상까지 차려주는 공장 당조직의 방조가 있었기에 모든 동맹원들이 혁신자로 창의관의 명수들로 준비되게 되었습니다.
만경대구역 순화강 거급중학교 교원인 성병심 동무의 언가정이 혁명의 성지 삼지연시로 탄원하는 서행이 전해져 사람들을 감동시키고 있습니다. 유서 깊은 만경대 고향집이 자리 잡은 영광의 땅에서 태어나 만경대의 혈통, 백두의 혈통을 꿋꿋이 이어가는 것을 새 세대의 본분으로 소중히 새기안고 성병심, 성철심 자매가 삼지연시 무봉거급중학교와 백두산 미령지구 혁명전적지 관리소로 탄원했습니다. 이들을 축하하는 모임들이 만경대 구역과 대흥무역지도국에서 있었습니다.
우리 집은 만경대가 왼쪽 가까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릴 적부터 만경대 딸로 긍지를 안고 자라왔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11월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께서 또다시 삼지연시를 전시하셨다는 소식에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정말 생각이 많았습니다. 제가 삼지연시를 꾸리는데 후간사업, 후만자를 드리는 게 있는가. 그래서 만경대 딸로 사랑을 이때껏 받아왔다면 바다배기를 걷고 싶다고 부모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 자매는 약속했습니다. 우리 혁명사의 첫 페이지가 새겨진 삼지연시에서 한 생을 백두산의 만병초처럼 살자고, 혁명의 성지로 달리는 정다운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가슴에 안고 한생 삼지연의 교단을 지켜가겠습니다.
당의 뜻을 받드는 길에서 조금이라도 헛디딜세라 자식들의 성장에 벤심을 쏘은 성만철 김정옥 부부는 만경대의 딸로 태어나 백두의 거목으로 영원히 살려는 두 딸의 결의를 적극 지지해 주었고 온 가족이 단원하기로 했습니다.
자식들이 훌륭한 결심을 알았을 때 얼마나 장하던지 기쁘기도 하였지만 그 애들이 마음이 흔들리지 않을까 하고 걱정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자식들의 성장의 밑거름이 되자 이렇게 결심하고 온 가족이 함께 따라 나서게 되었습니다.
만경대에서 백두산으로 비록 한 가정의 집주소는 달라졌어도 백옥 같은 충성의 마음을 안고 당이 바라는 곳에 인생의 좌표를 정한 훌륭한 인간들이 피어올린 미덕과 미풍의 꽃은 사회주의 화원의 그윽한 향기를 끝없이 풍기고 있습니다.
최근 악성 전염병 전파 상황에서 주목되는 것은 세계적으로 사망률이 증가하는 추이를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1월에 들어와 악성 전염병으로 인한 사망률은 지난해 12월에 비해 1.2배 이상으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28일 하루 동안에만도 1만 1,300여 명이 악성 비루스로 목숨을 잃어서 세계적인 사망자 수는 566만 6,700여 명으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또한 세계적인 감염자 수는 28일 하루 동안 300여만 명 더 늘어나서 3억 7,004만여 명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세계보건기구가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사망자 수를 기록한 나라들은 미국, 브라질, 인디아, 러시아, 메xico입니다. 아메리카 지역에서 사망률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지역의 사망자 수는 252여만 명으로서 세계적인 사망자 수의 약 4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에서 오미크론 변이 비루스가 급속히 전파되는 가운데 최근 하루 평균 사망자 수가 2천여 명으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이것은 델타 변이 비루스 전파로 대유행병 파동이 절정에 이르렀을 때 최고 기록을 낸 하루 사망자 수를 능가한 것이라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얼마 전 타이 앞바다에 많은 양의 원유가 흘러들어 환경오염이 초래됐다고 합니다. 원유는 타이의 동부 해안에 있는 송유관이 터지면서 노출됐다고 합니다. 군인들이 동원돼서 원유 제거 작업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 그리스의 아테네시에 있는 어느 한 건물에서 26일 강한 폭발이 일어나 피해가 났습니다. 폭발로 해서 3명이 심한 부상을 입었으며 주변에 있던 여러 채의 건물들이 파괴됐다고 합니다. 폭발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다음, 카메룬의 수도 야운데에서 24일 사람 사태로 인명피해가 났습니다. 이날 축구 경기를 관람하기 위해서 1000여 명의 축구 애호가들이 경기장 입구에 몰려들었으며 그 과정에 사람 사태가 나 8명이 목숨을 잃고 38명이 부상을 입었다고 합니다.
다음, 파키스탄에서 도시 원림화 사업에 힘을 넣고 있습니다. 이 나라의 환경보호 활동가들은 도시의 생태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사업의 일환으로 고층 건물들이 자리 잡은 도시의 공지들에 여러 가지 식물을 심어서 공원으로 전환시켰다고 합니다. 이러한 공원 조성 사업은 도시의 원림화를 실현하고 극심한 고온 현상을 막는 데서도 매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날씨를 보면 량강도의 일부 지역에서 새벽과 오전에 약간의 눈이 내렸고 그 밖의 지역에서는 주로 개였습니다. 백두산과 단천에서 오전 한때 초당 10m 이상의 센바람이 불었습니다. 오늘 평양의 제일 높은 기온은 영하 1도로서 평년보다 1도 낮았습니다. 오늘 밤 전반적 지역에서 주로 개겠습니다. 내일은 1월 30일 일요일 음력으로 섣달 28일입니다. 내일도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서 전반적 지역에서 주로 개겠습니다. 그럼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개겠습니다. 내일 아침 제일 낮은 기온은 영하 9도, 내일 낮 제일 높은 기온은 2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밀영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개겠습니다. 혜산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개겠습니다. 강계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개겠습니다.
청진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함흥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원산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신의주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평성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사리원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해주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개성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내일 기온이 제일 낮은 지방은 백두산지구로서 영하 28도 정도겠고 기온이 제일 높은 지방은 정평지방으로서 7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계속해서 바다 날씨를 보면 조선동해에서는 내일 북서풍이 7 내지 10m로 불다가 남서풍이 4 내지 7m로 불고 물결은 0.5 내지 1.5m로 일겠으며 주로 개이겠습니다. 모레는 북동풍이 4 내지 7m로 불고 물결은 0.5 내지 1m로 일겠습니다. 조선소에서는 내일 북서풍이 7 내지 10m로 불고 물결은 0.5 내지 1.5m로 일겠으며 주로 개이겠습니다. 모레는 남풍이 4 내지 7m로 불다가 7 내지 10m로 불고 물결은 0.5 내지 1.5m로 일겠습니다. 날씨를 알려드렸습니다.